매일 묵상 이십사 년 십이월 구일 월요일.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게 하라. 에스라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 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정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메대도 악메다 군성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았으니 거기에 기록하였으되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육십 규빗으로 너비도 육십 규빗으로 하고 큰 돌 세 켜에 새 나무 한 켜를 놓으라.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 금, 은 그릇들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제자리에 둘지니라 하였더라. 이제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너희 동관 유브라데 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들을 그곳을 멀리하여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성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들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리노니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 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아멘. 묵상 길잡이. 이스라엘 백성의 예루살렘 성전 건축에 주권적으로 역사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성도의 삶을 주관하시고 선을 이루심을 믿게 합니다. 에스라 육 장 이 절에 악메다 궁성은 페르시아의 여름 궁전입니다. 메대의 수도였던 곳입니다. 이곳에서 고레스의 조서가 발견되었습니다.
닷드내와 스달보스내는 바사왕 다리오라는 권력자를 통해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막으려고 했습니다. 어리석은 그들은 세상 그 어떤 권력자보다 하나님이 더 높으시다는 사실과 그분의 절대적인 주권을 몰랐습니다. 첫째, 고레스 왕의 조서. 다리오 왕은 고레스 왕 원년에 내려진 조서를 문서 창고에서 찾았습니다. 그 조서에는 유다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게 하고 모든 경비를 왕실에서 내도록 하는 명령이 담겨 있었습니다. 유다 백성의 성전 건축이 정당하다는 사실을 다리오 왕이 확인하게 된 것입니다. 둘째, 성전 회복의 명령. 고레스의 조서에는 과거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해서 바빌론으로 가져갔던 금, 은 그릇들과 같은 기구들을 돌려보내 제자리에 다시 두라는 명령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는 성전이 단지 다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성전 고유의 기능을 온전하게 회복하도록 하는 명령이었습니다. 셋째, 예배의 회복. 다리오 왕은 조서를 내려 성전 공사를 막지 말 것과 거둔 세금으로 공사 비용을 댈 것을 명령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 드릴 번제와 제물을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사를 드리게 했습니다. 유다 백성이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를 온전히 누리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의 기대를 무너뜨리시는 동시에 유다 백성에게는 큰 기쁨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해 같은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세상의 조롱과 방해 앞에서도 당당하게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을 감당하십시오. 삶의 적용, 우리 인생의 주관자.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주관하고 다스리신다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사고를 당하지 않게도 하시지만 일어난 사고를 극복하게 하시고 그 사고가 결국 협력해서 선이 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요셉에게 사고가 잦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사고가 그를 넘어뜨리지 못하고 형통할 수 있도록 그의 인생을 인도하셨습니다. 요나는 풍랑을 만났고 물고기에 잡아먹혔지만 물고기는 요나를 소화하지 못하고 결국 그를 토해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거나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인생은 결국 합력하여 선이 될 것입니다.
길을 예비하시며 인도하신 하나님을 굳게 신뢰하며 주신 사명을 감당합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가장 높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통치에 삶을 온전히 맡겨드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